피렌체, 영어명으로는 플로렌스입니다. 피렌체는 특히 일본 작가 에쿠니 가오리의 소설 냉정과 열정 사이에서 주된 배경으로 등장하는 그 두오모 때문에 우리나라에 더 유명해진 도시이기도 한데요. 개인적으로는 오리엔탈한 느낌을 자아내는 건물들의 지붕 양식 때문에 특히나 인상적이었던 곳이기도 했습니다. 피렌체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장소들이 많이 있는데 특히 개인적으로는 그 미켈란젤로 광장, 그러니까 피렌체를 조망할 수 있는 그 미켈란젤로 언덕에 위치해 있는 이곳 그곳 그 미켈란젤로 광장에서 바라본 피렌체의 전경과 특히 이 석양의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. 2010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까지 봐온 석양 장면들 중에 손에 꼽을 정도로 아름다웠던 곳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특히나 지금 보고 있는 이 공동묘지는 미켈란젤로 광장 뒤편에 위치해 있는데요. 다양한 그 국가의 건축 양식을 반영하고 있는 건물들과 어떤 그 조각상들로 인해서 아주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. 공동묘지마저도 예술적으로 승화시킨 이 피렌체의 어떤 예술 정신이 특히 인상적인데요. 피렌체는 르네상스의 발상지로서 중세 유럽의 무역과 금융의 중심 도시이기도 했습니다.